큰 거 온다! 자, 여러분들 멋있게 레벨업할 시간입니다. 루미너스의 상징 6차 스킬로 6차를 하면 렉 걸리면서 레벨업하는 장면이 안 나오지 않을까? 그냥 평범하게 레벨업 하겠습니다. 레벨! 어? 아, 스택이 안 쓰였어요. 레벨 up! 하기 직전 스택 좀 쌓고 level up! 내가 280이라니. 내가 원래 계획은 이걸로 레벨업을 하려 했는데 이게 가려지고 그래가지고 멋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영상 시점으로는 나도 잠깐이지만 선발대를 할 수 있어. 선발대 아르테리아 길뚫 좀 해보겠습니다. 아르테리아를 어떻게 가지? 여기가 아르테리아는 아니겠지? 벌써 나오진 않았겠죠? 여기야? 이렇게 허접하게 올 리가 없잖아. 여기가 맞다고? 나 그러면 그거 해야 돼. 잠깐. 뾰로롱! 여기가 바로 아르테리아입니다. 아르테리아 분위기 보니까 브금이 그렇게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 느낌은 아니네요. 야, 하이레프 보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틸 아니고요. 야, 야, 야. 초반엔 좀 세방이네. 내질 포스가 너무 딸려가지고. 아, 나 여기서 사냥할 수 있나? 여기 360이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하! 다섯 대면 별것도 아니네요. 예전에 내가 20대씩 때리면서 길뚫했던 지역이 오디움 아니었나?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17대, 18대, 19대, 36대, 37대, 38대, 48대, 49대, 50대. 죽었냐? 아직도 안 죽은 것 같은데? 53대? 으야, 얘 여기 죽습니다. 54대. 안 죽었어. 55대. 한 마리 죽었습니다. 야, 55대 때려야 죽습니다. 레이나 맞짱 뜹니다. 어? 왜 1이 들어가지? 아, 이거 시간 지나면 될 것 같아. 괜히. 오케이, 시간 지나면 되죠. 여자를 때리시는 건가요? 제 여자 아니에요. 사도예요, 사도. 어! 눈이 약간 그거 흐리멍텅해졌네요. 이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근데 레이나짱 장난 아닌데? 여기 깃들 빨리 하는 거 알려드립니다. 일단 애들 모아요. 야, 와, 우와, 와, 내 봐봐, 안 돼. 뭐야, 이거. 잡았죠? 휴, 빨리 정리된다. 대신에 6분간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아르테리아 길두를, 아니, 아, 이런 거 싫어. 아, 그냥 관심 없어요. 근데 레이나에 대해서 좀 들어볼게요. 뾰로로 진짜로 끝났습니다. 길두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내가 스토리를 잘 안 봤기 때문이죠. 와, 야, 식물 디자인 괜찮은데요? 뭔가 중간에 얼음도 있네. 이걸 끼기만 해도 주요 스탯 500이나 증가하니까 걔 극락이죠. 이렇게 너무 귀찮아. 이제 하나가 추가됐죠. 경험치는 0. 몇 퍼밖에 안 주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르테리아는 왔고 한동안 선발대로 살게요.